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티비의 수페입니다. 이번 주 주간브리핑 요약을 먼저 말씀드리면 증시 현황에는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공개됐는데 그때 긴축 정책에 대한 언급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성장주 중심으로 하락이 일어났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짚어볼 거고, 그리고 주간 이슈에서는 금리 인상 우려가 있으니까 당연히 환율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번 주 천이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댓글로 환율 올라가는데 환전해야 되냐 이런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ARK 트레이딩에서는 상위 삼십 개 기업 중에 대량 매도한 기업이 나왔는데 어떤 기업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주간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증시 현황부터 보겠습니다. 글로벌 미국 섹터 ETF 순으로 점검해 볼게요. 이번 주 글로벌 증시를 보면 초록색과 빨간색 모두 다 진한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 말은 즉슨 잘 나가는 기업은 더 잘 나갔고 못 나가는 기업은 더 크게 하락했다는 겁니다. 왼쪽 위에 보면 쇼피파이가 십육 점 구 퍼센트 엄청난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엠지세대의 대세 기업인 룰루레몬도 구 점 삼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업인데 에이에스엠엘도 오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크게 하락했을 때는 기업에 대한 이슈가 아니라 이런 경제 상황에 대한 이슈면은 우리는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중국인데요. 알리바바가 이번에 구 점 삼 퍼센트 시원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상승이 나왔는데 왜 그런가 찾아봤더니 찰리 멍거가 작년 구월만 하더라도 삼십만 주의 알리바바 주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봤더니 육십만 주 두 배나 늘렸습니다. 그러면서 했던 말이 중국 회사가 미국 회사보다 더 강하게 올라갈 거다 하면서 중국을 더 좋게 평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중국을 이제부터 좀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이번 주 미국 증시 현황을 보면 성장 기업들이 많이 빠졌죠. 그 중에서도 빅테크 기업들의 하락에 눈에 들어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육 점 육 퍼센트, 엔비디아가 칠 점 삼 퍼센트, 구글이 오 점 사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 반대로 올라간 기업 섹터가 있죠. 왼쪽 아래 금융주입니다. 제이피모건이 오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뱅크 오브 아메리칸 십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인데요. 이제 금리를 인상한다고 하니까 금융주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이번 주에 큰일이 있었는데요. 에프오엠씨 십이월 회의록이 공개됐는데 거기에서 파월이 했던 얘기가 이제 돈을 회수해 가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양적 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증시가 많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과거에도 양적 긴축을 했는데요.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나리오 나타냈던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은 오른쪽 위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기업의 바로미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애플, 마소, 구글, 테슬라 등이 있는데요. 고점 대비 하락률이랑 저점 대비 상승률입니다.
엔비디아를 보면은 저점 대비 상승률이 백삼십오 퍼센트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고점 대비 하락률도 다른 기업보다 큽니다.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엄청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많이 등락폭이 크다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이제 투자를 생각 중이다 그러면은 저점 대비 상승률이 높은 기업은 더 하락이 클 수 있다는 걸 감지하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서 어떤 기업을 투자하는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런 표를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케이알비엔이라고 있는데 저점 대비 상승이 백십팔 퍼센트고 고점 대비 하락은 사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우상향을 잘 견고하게 그려가는 이티에프인데요. 요게 어떤 이티에프냐? 탄소 배출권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이거는 미국 주식과 다르게 상관관계가 좀 적기 때문에 다른 패턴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가져가고 싶다, 금이나 채권 이런 걸 좀 더 더하고 싶다면 케이알비엔도 그 중에 하나의 케이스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섹터별 현황을 보겠습니다. 금요일만 놓고 보면 에너지랑 원자재가 크게 올랐는데 일주일을 놓고 봐도 에너지는 엄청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섹터인데 팔 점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금융주도 사 점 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크게 하락한 건 당연히 기술과 헬스케어 분야고 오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ETF 현황을 보겠습니다. 브이오나 아이브이브이 같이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큐큐큐 왼쪽 아래죠. 나스닥 백은 사 점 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와 반대로 배당 관련된 이티에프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에스씨에이치디는 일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른쪽에 보면 반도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에스오엑스엑스가 삼 점 팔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는데 그거의 세 개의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인 에스오엑스엘은 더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레버리지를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횡보랑 하락장에서 세 배보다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레버리지를 투자할 때는 꼭 소량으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대로 올라간 섹터는 당연히 금융이랑 에너지였습니다. ETF 바로미터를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섹터를 보면 정보기술이랑 헬스케어가 지난주에는 영 점 칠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이었는데 오랑 육 퍼센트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큰 폭으로 하락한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요 지수를 봐도 역시나 기술주가 많이 빠졌죠. 그리고 가치랑 성장 중에는 가치주가 하락이 아니라 굳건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배당 관련된 이티에프들인데요. 지난주에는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였는데 이제는 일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고가 행진을 가고 있다는 거니까 배당주 꼭 내 포트에 없다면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슈 러시 순매수 탑 파이브랑 중요 기사 다섯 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순매수 탑 파이브를 보겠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인데요. 이번 주 순매수 일 위는 애플로 천이백이십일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정말 크게 매수가 들어왔죠. 그리고 엔비디아도 정말 오랜만에 천억 넘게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주가가 많이 빠지니까 이 빠진 자리에서 주춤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면 에이씨더블유아이, 요건 이티에프인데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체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인데요. 투자하는 기업 수만 하더라도 이천삼백삼십사 개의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여기서 미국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 일본이 오 점 칠, 홍콩이 사 퍼센트 등 정말 글로벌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나는 글로벌, 신흥국 혹은 다른 선진국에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순매수 종목 중에 두 개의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위에는 엔비디아고 아래는 에이씨더블유아이 이티에프입니다. 엔비디아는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오니까 주춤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에이씨더블유아이는 그렇게 많이 안 빠졌죠. 그런데 최근에 지금 삼 일 전에 급락이 한번 나오니까 사람들이 강하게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못 산 게 후회됐는지 정말 강하게 매집이 들어왔는데요. 에이씨더블유아이 요 ETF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식 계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번 주 중요 기사 다섯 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적 긴축에 대한 이야기죠. 이것 때문에 이번 주 증시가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이제부터 우리가 봐야 될 건 일월 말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겠죠. 그때 어떤 뉘앙스를 내뿜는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사는 바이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화이자 알약 치료제를 총 이천만 명분 구매했다고 합니다. 이제 감기처럼 치유되기를 기대해 보면서 이제 백신보다는 다른 쪽에 눈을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걱정해야 될 거는 인플레랑 공급망에 대한 이슈니까 거기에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세 번째 기사는 지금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오십팔 점 칠, 좋은 지수긴 하지만 예상치보다는 하회해서 또 증시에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좋은 기사인데요. 실업률이 삼 점 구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으니까 요거는 좋은 기사니까 우리가 또 좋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환율이 천이백 원을 뚫었는데 이제 삼십 원까지, 천이백삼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환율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바로 뒷장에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서 미국 주식을 살려고 봤더니 환율이 천이백 원 넘어서 환전을 못하고 있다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환율 차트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십 년간의 차트인데요. 최저점이 한 천 원 정도 되고 최고점은 천이백오십 원입니다. 그러면 저점 대비 올라간 거 보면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고 고점 대비 이천이십 년 고점 대비 하락을 보면 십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걸 보면 아, 그래도 천이백 원이면 거의 고점에 와 있으니까 환전하면 안 되겠다, 요런 생각이 드시죠? 그런데 우리는 투자를 할 때 환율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투자하려는 그 기업 혹은 그 이티에프를 보고 투자를 해야겠죠.
에스앤피 오백의 십 년치 차트를 보면 십 년 전보다 지금 이백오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애플은 지금 칠백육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앞에서 환율이 이십오 퍼센트 오르네 십사 퍼센트 떨어지네 이런 것보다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이 많이 하락했으면 저평가됐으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율보다 내가 투자하는 기업의 가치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ARK 트레이딩입니다. 지난주 주간 브리핑에서 ARK 내용을 빼달라고 의견 주신 분이 있어서 고민을 해봤는데요. 혁신 테마 트렌드를 보는 건 여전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ARK가 처음 테슬라를 찍었을 때도 여론이 좋지 않았죠. 혁신 테마는 리스크가 크고 장기전이기 때문에 비중을 소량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 인사이트가 있죠. 필요하신 분들은 맨 뒷부분은 스킵하셔도 좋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끝까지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ARK 탑텐 기업의 비중 변화를 보겠습니다. 지난주를 먼저 보면 테슬라가 육 점 일 퍼센트, 텔레닥이 오 점 삼 퍼센트, 로큐가 사 점 일 퍼센트 순이었는데요. 이번 주에 봤더니 테슬라는 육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텔레닥은 오 점 삼 퍼센트 동일했고 코인베이스가 삼 위로 올라왔는데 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요게 주가의 변동인지 ARK의 매수인지 바로 뒤에서 보겠습니다. ARK 탑텐 기업의 거래 현황을 보겠습니다. 흰색으로 나타난 건 매도이고 에메랄드색은 매수입니다. 이번 주에 매수한 기업은 세 개가 있죠. 로큐, 유아이패스, 그리고 블록입니다. 블록은 스퀘어가 바뀌어서 된 이름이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팔 퍼센트나 매도가 또 나왔죠. 블록은 반대로 오 퍼센트 강하게 매수가 일어났습니다. ARK 탑 파이브 기업의 이번 주 성적을 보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모습은 모두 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러는 와중에 가장 적게 떨어진 건 줌비디오였습니다. 삼 점 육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로큐는 가장 크게 하락해서 이십 점 칠 퍼센트 큰 폭락이 이뤄졌습니다. ARK가 투자하는 기업 중에 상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십 개의 기업의 거래 현황을 보겠습니다. 증감률을 보면 매수했는지 매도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가장 강하게 매도한 기업 하나가 눈에 들어오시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트위터를 비중을 십칠 점 삼 퍼센트나 줄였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오 퍼센트 이상 매수한 기업을 봤더니 세 개가 있었는데요. 블록이랑 로빈후드 그리고 진코바이오윅스입니다. 요 세 개의 기업 주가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혹은 반등의 기미가 있는지 바로 뒤에서 보겠습니다. ARK가 이번 주 오 퍼센트 이상 비중 늘린 기업을 보면 한 달간의 차트가 모두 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블록 같은 경우는 한 달의 고점 대비 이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로빈후드는 삼십이 점 구 퍼센트, 진코바이오윅스는 사십 점 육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RK가 계속 분할로 매수하고 있죠. ARK 같은 경우는 계속 들어오는 자금이 있으니까 이렇게 분할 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나 개인 투자자는 총알이 한정되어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럴 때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걸 확인한 다음에 매수하는 게 더 바람직한데요. 그래야 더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레이딩이랑 우리가 좀 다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주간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